새번역 사도신경으로 신앙 고백하겠습니다. 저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저는 그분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분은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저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간밤에도 편히 쉬게 해주시고 새벽에 기도하는 자리에 불러주시니 감사합니다. 이 시간 저희들이 마음 중심으로 주님을 경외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가 사백오십오 장입니다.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 그 맘에 평강이 찾아옴은 험악한 세상을 이길 힘이 하늘로부터 임함이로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모습 내 눈에 안 보이며 그 음성 내 귀에 안 들려도 내 영혼 날마다 주를 만나 신령한 말씀 늘 배우도다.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가는 길 거칠고 험하여도 내 맘에 불평이 없어짐은 십자가 고난을 이겨내신 주님의 마음 본받음이라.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주 예수 세상에 다시 오실 그날의 무성도 변화하여 주님의 빛나는 그 형상을 다 함께 보며 주 찬양하리. 주님의 마음 본받아 살면서 그 거룩하심 나도 이루리. 음. 오늘 말씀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베드로전서 일 장 십삼 절부터 이십오 절까지의 말씀 함께 읽겠습니다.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예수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를 온전히 바랄지어다. 너희가 순종하는 자식처럼 전에 알지 못할 때에 따르던 너희 사욕을 본받지 말고 오직 너희를 부르신 거룩한 이처럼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기록되었으되 내가 거룩하니 너희도 거룩할지어다 하셨느니라. 외모로 보시지 않고 각 사람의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너희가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지내라. 너희가 알거니와 너희 조상이 물려준 헛된 행실에서 대속함을 받은 것은 은이나 금같이 없어질 것으로 된 것이 아니요 오직 흠없고 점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된 것이니라. 그는 창세 전부터 미리 알린 바 되신 이나 이 말세에 너희를 위하여 나타내신 바 되었으니 너희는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살리시고 영광을 주신 하나님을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믿는 자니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거짓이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마음으로 뜨겁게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느니라. 그러므로 모든 육체는 풀과 같고 그 모든 영광은 풀의 꽃과 같으니 풀은 마르고 꽃은 떨어지되 오직 주의 말씀은 세세토록 있도다 하였으니 너희에게 전한 복음이 곧 이 말씀이니라. 아멘.
지금 이 서신이 쓰일 당시에는 로마 황제의 박해가 시작되고 있는, 그래서 예수님을 믿는다 그러면은 어려움을 겪고 또 심지어는 잡혀서 죽기까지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므로 그런 환난이 코앞에 닥쳐 있기 때문에 그러므로 너희 마음의 허리를 동이고 근신하여, 이제 나태한 마음이 생기면 안 되고 오히려 깨어서 깨어서 더욱 긴장해서 더욱 부지런히 예수님께서 나타나실 때에 너희에게 가져다 주실 은혜, 즉 예수님께서 다시 오실 때에 혹은 우리가 예수님 앞에 서게 될 때에 우리에게 주실 은혜, 최종적으로 이루어질 우리의 영광스러운 구원, 그것만을 바라고 사는 것이 성도들의 나아갈 길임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십오 절에 보면 너희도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 이랬습니다. 모든 행실에 거룩하다. 이게 과연 우리가 살아생전에 우리가 육신을 입고 이룰 수 있는 경지냐? 결코 그럴 수가 없습니다. 우리의, 우리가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될 어, 기본 성향도 사실 아담 이후에 타락하는 바람에 그런 것도 갖추, 우리 속에도 그런 걸 갖추지 않았고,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는데도 불구하고 그것을 제대로 온전히 지킨 사람도 없었습니다. 그러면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라는 명령은 우리는 어떻게 해야 됩니까? 항상 이 말씀에 의해서 우리는 영원한 죄인으로 그냥 한계를 느낄 수밖에 없습니까? 그러면 그 밑에 십칠 절에 보면, 자, 하나님께서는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를 아버지라 부른즉, 행위대로 심판하시는 이라 그랬는데 이 심판은 최후의 심판이 될 수도 있지만 여기 헬라어 원어에 보면 심판이라는 부분이 현재형 분사로 쓰였습니다. 제가 헬라어를 잘해서 쫙 보고 바로 아는 게 아니라 해설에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헬라어 분사형이라는 것은 현재 계속 반복되는 습관적인 행위를 말합니다. 그러면 심판이 계속 반복적이고 습관적으로 된다는 것은 우리의 일상적인 행위 가운데서 하나님께서 그것을 바로잡기 위해서 계속 그것을 징계하시고 벌하셔서 바른 길로 인도하시는 그 부분을 말씀한다고 볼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우리를 그렇게 계속 행동을 안내하시고 꾸중하셔서 바로잡는 분을 아버지라 부른즉 너희가 나그네로 있을 때, 나그네로 있을 때는 우리가 이 육신의 장막을 입고 있을 때지요. 그것을 두려움으로 지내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계속 불꽃 같은 눈으로 지켜보시고 있는 것을 생각하면서 두려움으로 지내라. 그게 첫 번째 방법입니다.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려면 어디에 있든지 아, 하나님께서 지켜보고 계신다. 그 생각을 가지고 그야말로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얘기하는 뭐 코람데오라고 얘기하는 하나님 앞에서 행동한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렇게 지내는 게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그런데 사실 하나님 앞에서 행한다고 할지라도 우리는 육신을 입고 있으면 자꾸 넘어질 수밖에 없는, 실수할 수밖에 없는 부족한 사람들이죠. 그래서 우리의 행실로 최후의 심판을 받게 되면 다 벌을, 영원한 벌을 받을 수밖에 없는 그런 존재들입니다. 의인은 없나니 하나도 없으며라고 탄식하며 선언한 성경의 말씀대로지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새로운 구원의 길을 내셨으니 십구 절에 보면 흠없고 점 없는 어린 양 같은 그리스도의 보배로운 피로 우리의 구원, 우리의 속죄가, 우리의 죄값이 치러졌습니다. 그래서, 그래서 우리는 이십일 절에 보면 너희 믿음과 소망이 하나님께 있게 하셨느니라. 그것을 받을 수 있는 것은 우리의 공로나 우리의 어떤 행실로, 종교적인 행위로 말미암는 것이 아니라 믿음과 믿음으로 그것을 받아들이고 그 은혜를 우리가 이 땅에서 바라보는 소망으로 살아가게 되는 것이죠. 이십이 절에 보면 너희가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이랬습니다. 진리를 순종하여 예수님께서 베풀어 주신 희생의 은혜로 그것을 믿음으로써 구원을 받게 된 것을 이야기합니다. 그래서 진리를 순종함으로 너희 영혼을 깨끗하게 하여, 이제 우리 영혼이 우리의 어떤 행위나 우리의 종교적 어떤 공로로서 깨끗해지는 것이 아니라 이 흠없고 점없는 예수 그리스도의 피로 말미암아 받아들이게 된 이것으로 우리의 영혼이 이제는 깨끗하다 함을 입었습니다. 깨끗하다 하고 하나님께서 인정을 해주신 것이죠.
그래서 우리의 종교적 의식이나 공로로 뭔가를 하는 것이 아니라 아까 다시 십오 절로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기 위해서 십칠 절에 나그네로 있을 때를 두려움으로 보내는 그 일을 이제 우리는 어떤 식으로 순종하게 되느냐 하면 이십이 절에 보면 거짓 없이 형제를 사랑하기에 이르렀으니, 이 사랑으로 결론이 납니다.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보여주셨던 사랑, 베드로는 그 이전까지만 해도 성질이 그냥 얼마나 급하고 고집도 세고 이래가지고 예수님께서 항상 곁에 두고 이 인간아 이 인간아 하고 자꾸 훈계를 하셨는데, 그렇게 삼 년 동안을 곁에 데리고 돌보셨음에도 불구하고 결정적인 찬스에서 결정적인 찬스에서 겟세마네 동산에서는 자기 고집대로 칼을 뽑아가지고 그렇게 설치기도 했고, 또 어, 심판정에서는, 심판받는 자리에서 뒷곁에서 멀리 보다가 예수님을 세 번이나 부인하고 저주까지 했습니다. 그러면 참 인간적으로 참 이, 그렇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예수님께서는 그 베드로에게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그걸 물어보셨죠. 그 베드로가, 그 베드로가 이제는 성도들을 권면합니다. 내가 예수님하고 있어 보니까 한없이 우리를 받아주시는 그 자비로운 사랑, 그게 우리가 갈 길이더라. 우리는 거룩한 자가 될 수도 없는 그런 몸이지만 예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하나님께서 의롭다 해주셨으니까 우리가 할 일은 율법 지켜가지고 종교적인 어떤 폼을 잡으려고 하지 말고 한없이 사랑하는 그 사랑을 우리가 하고, 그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는 이렇게 믿음과 소망, 사랑, 그리고 우리의 나그네로 있을 때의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표현할 수밖에 없구나, 그렇게 깨달은 것이지요. 이십삼 절에 보면 너희가 거듭난 것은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이게 이제 우리의 육신의 어떤 행위라든지 이런 것들입니다. 다 썩어질 것이지요. 그러나 살아있고 항상 있는 하나님의 말씀으로 되었다. 우리가 거듭난 것은 하나님의 말씀으로 된 것입니다. 그래서 오래 전부터 계속 예비되어 온 예언의 말씀, 그것을 성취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된 것이지요.
그 영원하신 말씀, 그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 그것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이런 은혜를 받았기 때문에 그래서 우리는 이 말씀으로 인한 사랑을 입었고 그 사랑을 우리가 지니고 그 사랑을 우리가 전하고 그것이 우리의 할 일인, 할 일이라는 것이죠. 그리스도인의 삶은 그래서 모든 행실에 거룩한 자가 되기 위해서 하나님 앞에서 행하는 그런 깨어있는, 깨어있는 근신도 필요하지만 그 근신의 최종적인 형태는 어떻게 나타나야 되느냐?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에게 보이신 그 사랑으로 나타나야 할 것입니다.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으로 이 세상 사람들에게 빛을 비추시는 우리들이 되어야 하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이 찬송한 대로 주님의 마음을 본받는 자가 되어서 이 세상 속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을 실천하고 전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